자, 기왕에 온 김에 청사포 카페에도 한번 들러보기로 했습니다. 자, 다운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다릿돌 전망대 앞에 왔습니다. 예, 다릿돌 전망대에 여러 번 왔었는데요. 오늘 그 중에 날씨가 역시 제일 좋은 것 같네요. 파도도 창창하고, 파도는 있으면서 바람은 없고 날씨는 좋고 구름은 뭐 많고, 날씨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한번 쭉 돌려볼까요? 응? 응? 자, 이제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제 동영상을, 카메라 동영상을 찍고 있는 중입니다. 어느 하나는 잘 나오겠죠. 아, 정말 멋집니다. 음. 하얀 요 펜스도 색깔을 하얀색으로 선택하기 잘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음. 쭉 한번 줌을 약간 해볼까요? 네. 아이고, 아이고. 줌이 되어 보입니까? 다릿돌 그림자가 명확하게 치고 있죠. 네. 아, 멋집니다. 뭐 아무래도 아무리 이거 동영상으로 찍어도 카메라로 찍은 거하고는 차이가 있고 그렇네요. 조금 흔들리더라도 요 이제 오르막삼으로 다시 한번 쭉 한번 찍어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진짜 파도만 치고 바람은 전혀 안 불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게 제일 신기하네. 파도만 치고 바람은 안 부니까 사진 찍게 카메라도 흔들리지 않고. 네. 아, 좋네. 음, 정말 멋집니다. 밑에 펜스가 보이고 있나요? 음, 바닥이 보이고 있죠. 바닥이 보입니다. 예, 바닥이, 예. 아유, 나도 저거 그게 없는 편인데 이래 보이니까 걸어가기가 좀 섬찟하긴 섬찟하고 그러네. 그런데 여기서는 떨어지더라도 탁 이렇게 뭐 그거 하면은 죽을 것 같지는 않하네. 넓으면은 가기가 힘들긴데, 자, 여기 다시 바다가 보입니다. 이게 또 투명하면 투명해야 재미가 있는데 투명하면은 또 더 겁나죠. 자, 풀 동영상입니다. 이제 뭐 모자이크 처리를 할 수가 있으니까 조금 거의 대부분 다 핸드폰들인 것 같고 그러네. 확실히. 아, 오늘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음.
오히려 이런 게 이제 뚫려 있어도 이쪽은 사람들이 또 덜 겁냅니다. 유리는 깨질 수 있지만은 그 이제 깨는 뭐 잘 깨지지는 않을 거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등산로를 한번 올라가 볼까요? 한번, 예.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뱀머리로 되어 있어서 물어보니까요, 이제 뭐 사진작가협회 분이 말씀을 하시는데, 이 청사포란 게 푸를 청 뱀사자 해가지고 푸른 뱀의 전설에 대한 그런 내용이라네요. 그래서 실제로 색깔도 파란색이고 실제로 뱀머리로 만든 게 맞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솔직히 말해서 좀 이제 섬뜩하고 그렇죠. 이왕에 좀 뭐 뱀 아닌 다른 걸로 음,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이야기거리가 되겠네. 자, 한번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쭉 이제 흔들리지만 워킹샷을 만들어 보도록 하입시다. 요 바위 위로 이렇게 자 올라가면은 자, 예, 뱀대가리가 나옵니다. 예. 자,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